안녕하세요, 탁선장입니다. 오늘 지금 허벌나게 큰 대참치가 들어왔어요. 참치를 얼음에 덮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자로 재봤거든요. 줄자로 일 미터 오십 대충 이로 잰 게 일 미터 오십 정도 돼요. 일 미터 오십, 예. 마리당 키로수가 육십오 킬로그램에서 칠십일 킬로그램 나갑니다. 뭐 육십오에서 칠십 킬로그램 잡으면 돼요. 그리고 이게 너무 커가지고 지금 반마리를 판매할 때 일반 박스는 안 들어가고 대박스 아마 두 개로 포장이 될 건데, 제가 어렵게 맞춰보고 포장 정리를 해서 보낼게요. 어, 입속이 궁금해. 이게 꼬리 이러고 잡아야 되나 이렇게? 와. 아, 그리고 참치 드실 때 뱃살 먼저 드세요. 뱃살이 제일 맛있습니다. 뱃살 두께가 좀 이따 그 손질하면서 뱃살 두께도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. 저 태어나서 이렇게 큰 참치를 직접 제 손으로 잡아본다는 게 신기하네요. 자연산 광어, 자연산 참돔, 자연산 참농어입니다. 석장뜨기해서 매운탕거리랑 다 보내드리니까요. 회 썰어서 접시에 바로 올리시면 돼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